자, 오늘 할 게임은 침묵의 몽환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그 그림자 복도를 쯔꾸르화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진짜 어렵고 그 다음에 세이브를 자주 해줘야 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내가 살 수 있는 건 세이브 포인트밖에 없다. 아, 안 돼! 아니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플레이. 그로테스크한 장면과 사운드에 깜짝 놀라실 수 있으니 숙련자분들은 플레이와 시청에 조심해주세요. 제대로 못 읽었어. 들어가는 것, 아니 발을 들이는 곳조차 금지되어 있는 몽환의 숲. 쉿! 몽환의 숲! 자살을 하기 위해 숲에 들어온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하자. 아, 이거 그거네. 그 숲이네. 일본의 그 자살 명소 있잖아요. 이거 거기 같은데? 경찰서에서 실종자를 찾기 위해 수색을 시작했다. 하지만 수색을 나갔던 경찰마저 실종되어 수색은 금방 중단되었고 사건이 은폐될 위기에 놓였을 때 그것을 두고 볼 수 없었던 한 경찰이 몰래 수색을 하게 된다. 또 이렇게 몰래 수색하는 인간들이 사고를 치죠. 그리고 그 사람의 이름은 아, 히라사키 유토. 히라사키 하다. 오늘 저의 이름은 히라사키 하다입니다. 여기가 몽환의 숲. 쉿! 몽환의 숲. 난이도. 여러분, 모든 난이도의 기초는 쉬움입니다. <laughs> 당연히 쉬움입니다. 쉿, 뭐야? <gasps> 이 익숙한 소리. 실종자 명단. 뭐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팅팅 소리. 어, 뭐야 저기? 어, 여성분 출입금지구역입니다. 벌금 끝낼 테니까 빨리 돌아가세요. 더 들어가면 무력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당장 무릎 꿇고 손머리 위로 올려! 아니 잠깐만, 이렇게 경고하지 말지. 무서, 무서운데? 난 쫓아가고 싶지 않은데? 안, 안 가면 안 되나? 이거는 피안화? 피안화가 알죠? 어떤 건지 여러분들. 그 약간 가느다란 어떤 상자인가요? 녹슨 열쇠가 있대요. 일단 열쇠 가져갈게요. 강아지네. 이, 이 강아지가 그건가 보다. 그림자 복도의 고양이 같은 느낌인가 보다. 이름? 이름 뭐라 할까?
배가 불렀단으로 가겠어. 그럼 가자, 배가 불렀단. 들어가기 전에 세이브했어야 되는데. 의식이 흐릿해지기 시작할 때면 배가 불렀다니 짖음으로 흐릿한 의식이 조금이나마 껴줬다. 아, 배가 불렀단 친구들이 왈왈 잘, 짖, 잘 짖었구나. 넌 뭐야? 왈왈! <laughs> 귀여워. 이거 사당 너무 그, 그건데. 사당인가? 그치. 뭐지? 시끄럽던 귀뚜라미 소리가. 어? 도망가자. 도망가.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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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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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그건 뭐였지? 어떻게 들어왔냐? 어. 숲에 들어온 사람들이 실종된 건 전부 저 녀석 때문인가? 잠잠해지면 도시로 내려가서 지원... 진작에 지원 요청을 하고 왔었어야지. 왜 혼자 오냐고, 그니까. 챕터 원 출입. 아, 챕터 몇 가지 있는 건데. 왜 챕터 원인 건데. 챕터 원만 할게요. <laughs> 이것만 해도 못 깰 듯. 어지러워. 출구가 없어 갇혀버린 건가? 어, 그, 그복에 온 걸 환영한다. 실종자와 동료들도 이런 식으로 사라진 거겠지? 저쪽에 길이 있어. 코로나십구 사라진 사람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혼자 가면 죽을 거야. 누구야? 계속 가지 말라고 말렸건만 결국엔 들어오고야 말았네. 언제 말렸는데요? 언제 말렸어? 뭐가? 배가 불렀단? 어떻게 사람의 말을 하는 거야? 이곳은 산자는 들어올 수 없어. 물론 난 죽었으니 상관없지만. 산자는 들어올 수 없다니. 하지만 난 들어왔잖아? 누군가 저승의 문을 열었으니까. 그리고 넌 죽은 자들의 덫에 걸린 거야. 이야기가 기니까 만나서 얘기해줄게. 이 몸도 잠깐 빌린 거라서 말이지. 나가게 해주면 안 되니? 이만 이곳을 뜨자. 그러니까 나가게 해달라고. 여기도 있다. 녹슨 열쇠가 있었고. 헉! 고곡! 아 잠깐만, 고곡! 고곡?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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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이 소리 싫어. 이 소리 싫다고. 이 소리 싫다고. 이 소리 싫다고. 저 뭐야? 족자에서 뭐가 나오는데? 뭐야? 뭐야? 그거, 그거구나. 그 구슬, 그 뭐지? 그 띵띵 하고 돌아다니는 그 무녀구나. 무섭다. I'm so scared. 미치겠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내가 뭔가, <laughs> 뭔가 잘못한 짓을 한 것 같은데? 어이, 쉣. 어떡하지? 어, 열쇠 사용했어. 어? 어, 소리 무슨 일이야, 이거? 빨리 저, 조심.
와씨, 어떡하지? 아! 모든 난이도의 기초는 쉬움입니다. 어, 열었다. 기이한 털뭉치? 좋아. 도망가자. 잠깐만, 저장. 저장 잊지 말자. 내가 살 수 있는 건 세이브 포인트밖에 없다. 아, 안 돼! 아니야! 너 저리 가라며. 어? 됐나? 아, 아니! 야, 잠깐만, 말을 하는데도 안 되네. 아니, 애들이 안 기다려주네. 야, 나 길을 모르겠다. 아, 미치겠다. 소리, 소리, 소리! 인간적으로 너무 시끄럽지 않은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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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이거 안 열렸던가? 아까 왔던 것 같은데? 어! 아! 저장 안 했는데! 아, 저장 안 했는데. 아. 아! 깬 건가? 나를 여기로 보낸 거울이야. 원래 그곳으로 돌아가는 걸까? 아니면 더 깊은 곳으로 가야 될까? 더 깊은 곳으로 가죠, 원래 스토리상. 돌아가고 싶어? 네. 돌려보내줄 수 있어? 하지만 아무도 널 기억하지 못할 거야. 왜? 죄송. 진짜? 이미 나 없는 사람 된 거야? 너는? 파란 여자를 찾으라고? 어? 낯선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신이군요. 유일하게 정신이 멀쩡하다는 사람이. 조금 전까지 있던 강아지가 말해줬습니다. 당신은 여우님이라고 말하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여우님께서 당신을 무사히 다음 장소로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게 있어? 최근에 이곳에 왔던 사람이 있냐? 그러고 보니 조금 오래전 당신과 똑같은 옷차림을 한 여성도 다음 장소까지 무사히 보내드렸습니다. 저장이 하고 싶네요. 헉, 다섯 개나 주는 거야? 저장. 어, 벨리카와 함께 가네요, 이제. 저 나비는 좋아. 하지만 좀 무서우니? 어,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뭐야. 아무나 읽었으면 좋겠다. 승진을 원했던 사람들. 기억이 없고. 어, 뭐야? 키사라기 똑같네, 성이. 그치? 이름 그대로 가자. 어머, 똑같네, 이름이. 성이 똑같아. 누군가 근처에 왔습니다. 빨리 이곳을 뜨죠. 가만히 계십시오.
안젤라! 뭐야, 아는 사람이야? 헉! 여기서 뭐하고 있어? 뭐야? 여기 언니 구역이 아닐 텐데? 누군가 침입해서 쫓고 있었어. 아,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야 돼? 죽이는 거야, 그래서? 하지만 안젤라란 여우님께서 만약 힘을 되찾으시면 우리 분명히 성불할 수 있다고 생각해. 다 죽은 영혼들인가 봐요. 성불할 수 없대. 빨리 언니 구역으로 돌아가라 그러니? 문 좀 닫아주지. 불안한데. 아스, 아니! 키사라기 아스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대. 아니, 성이가 똑같은데요. 당신이랑. 열쇠도 얻었고, 성냥도 얻었고, 성냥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소리 이거 미친 것 같아. 소리 미쳤는데? 좀 가볼래? 좀 가주지 않으렴? 이거 <laughs> 어떡하지? 일단 다시 한번 저장을. 어, 뭐야? 그 옷, 이 자리에 놓쳤던 여자와 같은 복장 여자가, 아, 그 여자. 우르카 언니. 아, 벨리카. 계속 언니 속에 썩이, 썩이는 거야? 가면을 벗기면 어떡해? 좀 벗기면 안 되나? 사람을 더럽히게 놔두지 않을 거야. 벨리카, 너도 각오하는 게 좋아. 아, 잠깐만. 선생님, 잠시만요. 나한테 너무 가혹하십니다, 선생님. 아, 여기는 오케이, 열렸다. 닫아. 주술용 거울. 아까 거기 다시 설치하러 가야 되네. 뭐야? 갑자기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벌써 가시는 거군요. 가야죠. 도움 됐습니다. 예. 아, 그치. 또 너가 잃어버리면 큰일 나지. 어? 벨리카씨! 뭐야? 뭐야? 어? 가면이다. 가까이 오지 마세요. 뭐야? 더 이상은 민폐일 것 같아. 오케이. 아, 이번엔 방 안으로 들어왔어. 적어도 방 안이라면 조금 안전할지도 몰라. 그래, 방 안은 안전하지. 오! 여우님 짱 예뻐. 너가 배가 불렀다. 우리 배가 불렀다 친구 짱 예쁘네. 내 이름은 유미르였어. 아, 담소 너무 좋아요. 좀 편안하게 마음을 좀 하고 싶어요.
구나. 도와주는데 무리가 있다고. 나머지 꼬리 너무 부탁하는 거 아니니? 나한테 뭔가 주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 찾고 다시 컴백해라. 몽환의 구슬. 그냥 열쇠 뭔 차이야? 어, 얘기를 할 수 있네. 뭐야? 나가게 해줘 있거든? 후회하지 않겠는가? 누이 찾는 거 포기할 거야? 포기하는 게 아니야. 지원 요청해야겠어. 정체 모를 인간의 말을 믿어줄 걸 생각하느냐? 이게 엔딩이 여러 개인가 봐. 내가 그대를 과대평가했군. 나는 그대를 충분히 말렸다. 나가고 싶다면 해주겠다. 잠깐. 내가 왜 그토록 말렸는지 자기밖에 모르는 겁쟁이 녀석에게 똑똑히 알려주겠다. 뭐야? 왜 갑자기 나한테 왜 그러는데? 뭐지? 어? 뛸 수 없어. 어? 나는 그대에게 실망했다. 그만해라. 멈춰. 그대라면 우리 해방시켜줄 거라 생각했다. 멈춰. 어, 뭐야? 그녀를 막아줄 거라 생각했다. 저 뭐야? 역시 그 더러운 피는 사라지지 않는. 왜 갑자기 나한테 더럽다 그래? 왜 너 나한테 더럽다 그래? 아니야, 틀려. 이건 가조, 과거 조상들 잘못된 잘못. 그러니까 이건 조상 탓이라고. 왜 나한테 그래? 조상이 잘못한 건데 왜 나한테 그러니? 어? 저기 잘해주었다. 기사라게 하다. 그래, 나, 나 잘했어? 지금까지. 힘들지 않았어? 얘 뭐야? 나갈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그냥 헤매다가 끝나는 건가, 설마? 이게 엔딩인 건가?